안녕하세요. 낚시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 오늘은 충주시 주덕읍에 있는 요도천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요도천은 굉장히 상당히 길고 주덕읍 근처에서 보를 이루고 있어서 낚시가 상당히 잘 되는 곳이고요. 주 포인트는 여기 성동교부터 주덕교 그 아래 보까지 있는 그 구간에서 주로 낚시가 이루어집니다. 제가 지금 성동교 일대에 와 있고요. 성동교 일대부터 아래 주덕교 그 아래 보까지 가면서 포인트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성동교 일대에 와 있고요. 성동교 일대에서 이 포인트 뚝방 따라 쭉 내려가면서 주덕교 그리고 아래 주덕보까지 내려가겠습니다. 일단 성동교 포인트 보여드리겠습니다. 성동교 포인트는 양 연안으로 부들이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이 요도천은 위에 신덕지인가요? 저 위에 신덕지서부터 발원해서 쭉 내려가면서 충주 저기 달천 들어갑니다. 굉장히 이거 뭐 긴 하천이고요. 뭐 수질은 그렇게 뭐 청정 옥수의 수질은 아닙니다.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진 않지만 붕어 자원 정말 많은 곳이니까요. 지금 위에 포인트 보여드리겠습니다. 요도천 포인트, 지금 공사 중에서 차는 못 들어가지만 포인트 개발하면 굉장히 넓습니다. 연안을 따라 이렇게 부들 계속 발달되어 있고 마름 굉장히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 작업을 해야 지금 작업 자리가 나올 것 같은데 뭐 작업하면 무진장 자리가 나올 것 같습니다. 왼쪽도 똑같고요. 저 위에 낚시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반대쪽도 연안을 따라 이렇게 내려가실 수가 있고요. 저 주덕교 아래쪽은 이게 샛강이 있습니다. 샛강이 있어서 이쪽을 타고 내려갈 수는 없습니다. 이쪽으로 내려가게 되고요. 이쪽 연안 뚝방길에서 지금 나오셔갖고 저 부들 연안 사이에서 낚시들 하고 계십니다. 지금 제가 이 성동교에서 쭉 내려가면서 주덕천, 주덕보, 요도천 포인트 계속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타고 내려가 보겠습니다. 성동교에서 이제 주덕교 쪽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래쪽 가면서 포인트는 상당히 넓습니다. 차 나는데 조금 힘들어요. 이런 식으로 개구리 주차하셔야 되고요. 낚시 포인트 연안을 따라 이렇게 평평하고 낚시 여건 상당히 좋습니다. 그러나 이제 좀 주차 아주 빡시게 해야 되고요. 아이고. 네. 아래쪽으로는 이게 고수부지처럼 평평합니다. 뭐 낚시 여건 좋고요. 부들과 마름 그리고 굉장히 여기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빠가사리, 여기 뭐 빠가사리하고 메기가 좀 잘 나온다고 하네요. 그리고 주덕보 여기는 자원이 엄청난 곳입니다. 그리고 조종지댐에서 큰 비가 오면 붕어들이 많이 올라타고요. 자원이 진짜 어마무시한 곳인데, 문제는 2020년 상류에서 공장에서 큰 사고가 났었습니다. 공장에서 큰 사고가 나면서 이 고기가 많이 떼죽음을 당했다고 해요. 그리고 현재는 뭐 자원은 많이 줄어들었다고 하고, 예전만큼은 뭐 큰 붕어가 안 나온다고는 하는데, 뭐 붕어 그래도 개중에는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건너편에 조사님들이 많이 계시고요. 차량이 내려갈 수 있으니까 건너편 주덕교 건너서 이제 내려가서 포인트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주덕교고요. 주덕교 아래에 있는 보가 주덕보입니다. 그리고 건너편에 주덕읍이 있으니까 뭐 편의시설 같은 게 잘 되어 있습니다. 주덕보 맞은편 이렇게 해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왔습니다. 요도천 이제 주덕보, 주덕교 아래까지 왔고요. 아래 이렇게 부들밭, 그리고 가생이, 그리고 부들밭 마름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낚시 조건 정말 좋고요. 이거 뭐 낚시 조건 정말 좋은데, 뭐 상류권, 옛날에 이제 뭐 공장이 뭐 사고가 나갖고 고기들이 많이 죽었다고 해요. 그 전까지 여기 정말 이 고기 잘 나오고 유명했던 포인트입니다. 한번 쭉 지나가면서 포인트 보여드리겠습니다. 부들도 잘 발달되어 있고, 개인적으로 저 앞에서 장대로 저 사이사이 넣어두면 재밌을 것 같고요. 좀 전에도 저 부들 사이에서 고기 막 뛰고 있네요. 저 닭발자리, 저 사이사이 넣으면 상당히 재밌을 것 같습니다. 계속 내려가면서 포인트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주덕보 포인트 요 끝까지 왔고요. 주덕교고, 요 교 아래에서 내려가면서 이제 포인트 조금 더 보여드리고 보까지 하면서 요도천 주덕교 포인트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덕교 저쪽으로 건너편은 부들이 잘 발달되어 있지만 저까지 넘어가기에는 너무 우거져서 안 되고요. 이 곁까지는 이쪽 보 아래쪽과 이쪽에서 낚시가 주로 이루어집니다. 주덕교 아래쪽 내려가면서 포인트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덕교에서 이제 아래쪽 가게 하겠습니다. 주덕교 이 위쪽 셋 가지수로는 이제 겨울철에 낚시 잘 되는 곳이고요. 현재는 이제 고수부지께서 이제 차량을 이용해서 내려갈 수 있어서 편하게 낚시할 수 있습니다. 현재는 이제 잔챙이가 많이 붙어서 이제 잔챙이 성화가 심하고요. 씨알이 조금 잘게 나오고 있습니다. 겨울철에는 저 위쪽에서 이제 물골 자리, 그 장대가 필요하고요. 5칸 이상에서 고기가 나오니까 장대 꼭 지참해서 출조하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주덕보 아래쪽 포인트 이제 내려가면서 포인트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양쪽으로 지금 이렇게 고수부지처럼 되어 있고요. 제 주차 정말 힘듭니다. 빡시게 하시면 이렇게 내려가셔서 낚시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완전 아마존처럼 되어 있으니까 낫 꼭 지참하시고 이렇게 들어가셔야 되고요. 주차는 이렇게 개구리 주차해야 되는데 상당히 좁습니다. 주차 잘 하셔야 되고요. 네, 여기 포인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주덕교에서 아래쪽 포인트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건너편 쪽으로는 부들이 너무 빽빽해서 자리가 없고요. 이 연안을 따라 이렇게 개구리 주차하시고 내려가면 계속 자리가 있습니다. 뜸성뜸성 있어요. 저기 연안을 따라 부들이 잘 발달되어 있고, 개구리 주차하고 내려오시면 이렇게 뜨문뜨문 자리가 있습니다. 제가 이 아래쪽으로 한번 내려가서 포인트 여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덕보 일대고요. 보시다시피 연안을 따라 이렇게 부들이 쭉 있습니다. 그리고 마름도 이렇게 같이 있으니까요. 손맛 보기 정말 좋은 곳입니다. 이곳은 아래 충주 그 조정지댐이라 그러죠. 충주 조정댐과 요도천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큰 물이 지면 아래쪽에서 고기가 올라붙습니다. 자원이 상당히 많은 곳이고요. 그 연안을 따라 지금 이게 짧은 데를 펴도 손맛 보기 정말 좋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그 주덕교 위쪽은 이제 겨울이 되면 물이 상당히 줄어듭니다. 이 하류 쪽은 수심이 얕아갖고 거의 바닥이 드러나고요. 위쪽에 물꼬리 정도, 물골만 남는데 그때 장대 치시면 손맛 보기 정말 좋은 곳이니까요. 겨울 낚시터 이 주덕보 일대 겨울철 한 5칸 이상 장대 갖고 오시면 손맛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올라가면서 내려가면서 이제 저 아래 보이는 게 주덕보고요. 건너편 일대 낚시꾼들이 꽤 있는데, 주덕보 일대 보여드리고 요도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요도천 이제 주덕보 일대까지 이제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왔고요. 주덕보 이제 포인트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왔습니다. 주덕보 마지막 포인트고요. 지금 이 아래 보이는 게 주덕보입니다. 그리고 앞에 보이는 게 주덕읍이고요. 건너편 뚝방길 타고 오시면은 뚝방 아래쪽으로 이렇게 차가 들어갑니다. 낚시하기 정말 편한 곳이고요. 건너편 부들 벽을 보고 이제 낚시하시면 됩니다. 이곳은 이제 주덕보 이 아래쪽 이곳 같은 경우는 이제 넓습니다. 상당히 넓고, 수심이 깊지 않아요. 그냥 넓고, 낚시하시기 뭐 그렇게 편한 곳이니까 뭐 잔손맛 보기 위해 여기 출조하시는 거 정말 추천드립니다. 뭐 꽝이 없이 뭐 손맛 보장된 곳, 주덕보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고요. 겨울철에 갈 곳 없을 때 저 앞에 보이는 주덕교 일대 장대 들고 오시면 손맛 보기 정말 좋은 곳입니다. 요도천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충주시 주덕읍 요도천 일대 포인트 소개해드렸습니다. 이곳은 꽝이 없이 손맛 보기 정말 좋은 곳입니다. 그전에는 여기 덩어리 자원도 정말 많았던 곳인데, 2020년 초인가요? 여기 화학공장 폭발사고 이후 덩어리들이 많이 유실되고, 자원이 소실됐습니다. 그래도 자원 자체가 원체 많은 곳이라 손맛 보기 정말 좋은 곳이니까요. 뭐 잔손맛 볼 때, 기를 때 이곳 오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요도천은 이게 큰 비 오고 나면 충주댐, 조정지댐에서 붕어가 올라타는 곳이니까 뭐 자원이 끊임없이 유지되니까 걱정 말고 오시면 뭐 재밌게 뭐 즐기다 가기 좋습니다. 그리고 겨울철 주덕교 아래 장대 이용해서 손맛 보기 좋은 곳이니까요. 꼭 기억해 주셨다가 겨울철 갈 곳 없을 때 주덕교 일대에 뭐 방문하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구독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좋은 포인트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